자, 36번. 저희 강남 수서입니다. 강남 수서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내가 야, 황경진 경매학원 지점을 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19에 933 하나 봅니다. 자, 그럼 그림을 쭉 보세요. 보면은 쭉 봅니다. 관리비 나오죠. 관리비 이야기 나오면서 뭐 유치권 이야기도 나오고 지금 뭐 항고도 되고 막 이런 상태입니다. 보니까 옥션은도 권리 분석을 하고 여기 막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내용은 이래요. 이 19에 9331. 자, 이게 이제 경매에 나옵니다. 강남 수서에 이게 위치가 참 좋습니다. 지하 2층이지만은 여기 이제 지하철이 완전 이게 연결 통로 되어갖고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데입니다. 그래서 보증금 한 5천에 월세 한 250 정도는 받을 수 있는 이런 물건입니다. 물건이 괜찮아요. 자, 근린 상가인데 몇 평입니까? 47평. 그죠? 47평. 요거는 주로 지하철 그냥 막 신경 쓸 거 없고요. 여기 47평인데 위치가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상당히 지금 이 당구장 하다가 지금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공실되어 있고 이런 건데, 요 보면은 이제 요쪽이죠. 인데 로즈데일 빌딩 지하 2층 해가지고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여기 수서역. 수서역에 지금 보면 3호선하고 이렇게 수서역에 요 빌딩 안에 있는 건데 이게 굉장히 통로가 좋아요. 이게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이런 데입니다. 근데 문제는 자, 이거 봅니다. 문제는 유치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있으니까, 유치권이 있으니까 유치권을 배제를 하죠. 여기에 승인하고 이 거리 긴 거는 자산 유동회사입니다. 주로 자산 유치권 배제 요청서를 제출했다. 자, 일어나도 안 팔리죠. 안 팔리고 누가 가보니까 관리비가 1억 7천 밀렸다. 1억 7천. 많이 밀렸죠. 여러 한 6년간이 밀렸는지, 자, 1억 7천 밀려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경매도 시간이 많이 끌었어요. 지금 보니까 경매도 2019년 경매 들어가지고 지금 벌써 한 4년 지났겠죠. 4년 지금 됐습니다. 만 4년 수협에서 이 관리하는 겁니다. 관리하는 건데 이게 누구한테 간다 그러면은 지금 하나 FNI 부실 채권. 자, 요게 물으면 다 압니다. 이게 물어가지고 유치권이 이제 성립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해서 아마 지금은 소송하는 것 같아요. 소송 같은 거 지금까지 뭐 경매가 진행이 안 됩니다.
자, 여기 있죠. 항고를 했는데 홍 씨가 항고를 했는데 기각되고 재항고를 해서 기각됐다 그런 거 보니까 이제 지금 다시 이제 움직일 수 있겠네요. 움직일 수 있겠고, 문건 송달 내역을 보면은 이게 문건 송달 내역 이어서는 안 비죠. 송달 내역을 보면은 여기 없네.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여기에 물어보고, 하나 FNI 부실 채권 담당 이런 데 전화하면은 대부분 다 잘 알아요. 내용을. 성립 안 되고 이런 좀 붙여놓으면 좋은데 이게 아직 없네. 그래서 아마 유치권 소송한다고 지금 넣는 것 같아요. 이게 넣는 것 같은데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나오면은 자, 이 문제는 9억짜리를 이게 3억에 떨어졌는데 예를 들어 4억에 받는다 치면은 4억에 받으면은 이 관리비를 해야 돼요. 요거 문제. 그죠? 유치권은 뭐 보통은 패소하니까 뭐 그건 문제 없을 것 같고, 이 관리비 문제 나옵니다. 관리비가 이제 어찌 되느냐 봅니다. 그리고 보면은 유치권 신고 있고 관리비 문제가 있는데 상가에 유치권 신고 소유자 홍 씨가 소유자가 항고 중이다. 아까 대법원까지 졌죠. 지가지고 지금 경매가 진행돼 갖고요. 낙찰가 4억이라 그러면은 관리비가 한 1억 2천에서 1억 7천 대가 있는데 낙찰자 승계 부담액이 필요하다. 그죠? 보통은 3년치만 부담을 해야 된다. 공용관리비만. 그러고 이제 향후 낙찰받고 나면 내부 수리비가 좀 들어가야 되겠다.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그냥 지금 한 뭐 몇 년 비었으니까 그죠? 안에 내부 뭐 전용 한 40평, 50평 하려고 하면 한 1억 넣어야 되겠죠. 그거 계산해서 여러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점유를 보면은, 임차인이 점유해가지고 지금 여기 이제 옛날에 사업자는 되어 있는데 실제 점유는 안 한 것 같아요. 안 한 것 같은데 상세한 거는 유동화사 물어보시고 엄청하면 되고요. 그래서 관리비는 여기 있죠. 노란 거 3년 이내 공용 관리비만 여러분 부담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런 경우는 오래 비었기 때문에 100%가 공용 관리비로 가야 됩니다. 전용은 없어요. 전기 수도 아예 안 쓰니까 그죠? 딱 뭐 문장 안 하고 있으니까 안 쓰니까 없을 거고 3년은 분명히 부담해야 되고 넘는 4년, 5년 넘는 거는 제가 아마 꼽으셔놨죠. 요거는 막 부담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관리비를 관리소장 만나고 금액이 크니까 1억 뭐 한 5천 가까이 왔다 갔다 움직이기 때문에 관리비도 잘 알아보고 해야 되겠다. 해서 공용 관리비만 부담하면 된다. 그런 판례입니다. 전기 수도 이런 거는 지금 3년 이내 뭐 안 쓰니까 이런 건 이제 부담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거의 100%가 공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는 게 있죠. 유치권 배제 신청도 하고 연기 신청도 하고 자꾸 유치권이 들어오면은 은행이 피곤하고 은행은 불채권을 유동회사 팔았기 때문에 유동회사에서 적극적으로 방어 중입니다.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묶어 물어서 여러분들 의논하면 될 것 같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옥션원이나 옥션원은 주의사항이 이것밖에 없어요. 유치권 신고 배당 요구. 자, 그에 비해서 우리 지적옥션은요 아주 상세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내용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적옥션에 좀 특수 권리 분석하는 난을 보시고 좀 더 연구를 하시면 좋겠다. 그죠? 체납관리비도 알아보고 짜고 해놨다. 그죠? 인근 중개소에 따르면은 전용 15평이 2천에 월세가 140인데 요거는 전용이 크거든요. 전용이 약간 몇 평이죠? 전용이 한 40평 되죠? 40평 되기 때문에 요거는 금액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용이 큽니다. 전용이 45평이네. 45평. 그게 15평만 해도 괜찮은 거는 받을 수 있으니까 월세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상가를 찾으시면은 요 물건을 한번 연구를 해봐도 괜찮겠다. 일단 사람이 왕래가 되니까 계속 지하주차장에서 지하철을 두 개를 끼고 왕래가 되니까 물건이 괜찮습니다. 괜찮고 혹시 낙찰을 받으면은 반을 저한테 주시면은 우리 경매학원에 지점으로 써도 될 정도로 위치가 좋다 이러고 봅니다. 그러면 자, 경매학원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수강시간 모이라 그러면은 지하철 타고 쉽게 와야 되겠죠. 밖에 안 나가도 지하철 안에서 바로 접근이 되고 수수에 내리면 바로 찰 수 있고 바로 자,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세를 좋아하시는 분은 상가 월세를 꼭 찾고 싶은 분은 이 물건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넘어갑니다. 37번. 금융기관 등에서 작성한 유치권 배제 신청서를 보고 싶다. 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19에 15867에 보면요, 이 내용 보기 있죠. 관련 제보 내용 보기. 그럼 이런 걸 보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배웁니다. 많이 배워요. 그래서 이제 19에 15867. 눌리 보니까 이런 유치권 신고에 대한 배제 의견서 해갖고 쭉 있습니다. 있는데 현황조사서 갈 때 유치권자가 언급이 안 됐다 뭐 이런 거예요. 자, 한번 봅니다. 그러면은 19에 15867. 그래서 이제 채권자는 유동화를 산 채권자들은 여러분도 많이 살 수 있죠. 살 수 있는데 주로 유동화 채권은요, 유한권에서 팝니다. 파는데 보통은 론셀로 쓰는 개인한테는 안 팔 겁니다. 안 팔고 채무 인수, 그 다음에 사후정산 방식 이런 식으로 팝니다. 팔고 그 다음에 유동화 채권은 신협이나 새마을 가면은 여러분은 살 수가 없어요. 그거는 다 이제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대부업체들만 팔기 때문에 이러면 안 되고, 그럼 대부업체가 사가지고 대사는 거는 됩니다. 대사는 데는 이제 또 안 좋은 게 뭡니까? 걔들 사갖고 내한테 넘기려면 돈 좀 들겠죠. 그냥 주는 건 아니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자본금 5억 가지고 금감원에 등록을 해서 보통은 대부업체 등록을 해가지고 이제 신협, 새마을금고 이런 데 다니면서 이제 채권을 사가지고 NPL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예로 10억짜리 산다. 지 돈 1, 2억만 있어도 나머지는 이제 질권 대출이 되기 때문에 단타로 하기가 좋습니다. 하기 좋아요. 그래서 돈이 여유가 있는 사람은 NPL 채권을 손대는 것도 좋습니다. NPL 채권을 손대는 게 좋습니다. 그럼 요런 것도, 요것도 보면은, 자, 아니, 그러고 이제 유치권 배제 신청서는 여기 쭉 보면요. 유치권이 신고됐다 놨죠. 유치권이 신고됐다 해놨는데, 이거 잘 보면은 배제 의견서라고 쭉 읽어보시다가, 이거 뭡니까, 이거? 제보자, 연합자산관리, 그죠? 이건 이제 NPL 회사죠. 전문회사죠. 여기서 보면은 이제 내용보기 있습니다. 내용보기 이런 걸 좀 보라 말이에요. 이런 거를. 이런 걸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조금 하면 좋다. 현황 조사하고 감정평가서 내용과 사진에도 어떠한 유치권 신고한 사람의 사진도 없고 언급도 없습니다. 그래서 유치권 성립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쭉 읽어보시면은 이제 그런 내용들을 써가십니다. 그럼 이런 걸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입찰에 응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돈 있는 사람은 NPL 하면 좋다 나쁘다? 좋고, 돈 없는 사람도 괜찮아요. 없는 사람도 NPL 채권은 이제 자기 돈이 한 20%만 있으면요, 나머지 80%는 채권대출 받거든요. 받아가지고 단타로 이렇게 탁 배당받고 하든지 하면 끝나기 때문에 시간이 짧고, NPL 공부를 좀 깊게 하시면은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넘어갑니다. 38번. 근데 유치권 철회 및 포기 신고서를 제출했다. 좋다 나쁘다? 좋다. 저도 좋다 봅니다. 유치권 철회 및 포기 신고서, 제목이 유치권 철회 및 포기란다. 그러면은 나 요 물건에 뭐 유치권을 포기한다 말이죠. 자, 그러나 39번입니다. 39번은 또 뭡니까? 유치권자가 공시요청 철회서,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유치권이 있단 말이가 없단 말이가. 자, 유치권이 있는데 공시를 해달라고 했는데 요청을 철회한다. 그럼 뭐 유치권이 없단 말이면 있단 말입니까? 있다 이 말이죠. 뭐 있다 이런 것 같아요. 있다. 자, 그래서 이거 한번 봅니다. 그림 봅니다. 그림을 보면은 자, 이런 겁니다. 우리 지족생크 봅니다. 배당 철회, 자, 쫄딱 망한 경매, 배당 요구 철회. 배당 신청했던 임차인이 종기일 전에 철회한 사건을 낙찰받았다면 매수인이 임차 보증금을 물어줘야 한다. 자, 선순위가 3억이 있어요. 5억짜리 아파트인데. 나 1억에 낙찰받고 싶어요. 근데 이제 배당 요구 누가 해버렸어. 선순위 3억이. 그러면은 여러 4억이나 받으면 별 문제가 없죠. 근데 권리신고 배당 요구 종기전에 철회해버렸어. 3억짜리 선순 임차인이. 그럼 낙찰을 얼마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억. 아시겠어요? 그냥 배당 받아가면은 4억이 받으면은 그 돈에서 3억을 강하니까 문제가 없는데 철회했다 하면은 우리 1억이 받아야 되겠죠. 자, 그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그림 봅니다. 유치권 신고를 철회한 것을 유치권 포기로 오인하고 낙찰을 받으면은 쫄딱 망해졌다. 자, 유치권 신고 철회. 유치권 신고, 나 3억인데 3억을 신고했다가 철회했다. 포기냐? 포기로 봅니까? 어떻게 봅니까, 여러분들은? 자, 아까 우리 임차인, 선순 임차인이 철회한 거는 그만 줬다 안 줬다 하면 원위치했단 말이죠. 대항력 있는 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요것도 유치권 신고도 철회했다 하면은 유치권이 있다 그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잘못해갖고, 아, 철회했으니까, 아, 저거 3억 없는 거구나. 가서 받자. 덜렁 받으면 안 된다. 철회는 조금 유치권이 있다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봅니다. 미신고한 미납관리비는 낙찰자가 부담을 안 해도 되나 미신고한 유치권은 낙찰자에게 청구할 수 있다. 자, 진성 유치권은 신고 안 해도 유치권에, 그거는 여러분들 부담하셔야 돼요. 자, 근데 미신고한 관리비는 낙찰자가 부담을, 이게 좀 안 맞는 이야기 같다, 그죠? 이 조금 이야기가 뭐 안 맞는 것 같아, 내 느낌에. 자, 관리비 뭐 아까 신고 안 하면 3년이 했거나 공용 관리비는 부담해야 한다. 그 말이죠, 낙찰자가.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유치 공시요청 철회서 이런 거는 너무, 아, 유치권을 포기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유치권은 그대로 가 있는 겁니다. 내가 볼 때는 조심해야 되겠고. 자, 유치권 신고 들어왔어요. 배신증서 들어왔습니다. 자, 유치권 권리신고 취하서 이거는 뭐지 됩니까? 유치권 권리신고서를 취하서, 권리신고 취하서.
신고치었어.
유치권 권리신고 취하서.
예.
그럼 권리 안 하겠다.
거기 철회
그럼 유치권이 없단 말입니까?
유치권이 없다.
신고를 안 한다. 신고 안 할 권리가 신고를 안 하는
포기서가 아니고 유치권 포기서가 아니고 권리신고를 취한다. 좀 애매하다, 이죠? 애매하다. 자, 40번 봅니다. 40번 마지막입니다. 힘을 너무 빨리 마친다, 지금. 자, 김해시 상동면에 한번 봅니다. 21에 97. 이거 이제 누가 물어봤네, 그죠? 원장님, 종교시설의 경우에 강의 당시에 소유자가 재단법인인 경우에는 주무관청에서 매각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봤는데 이 건도 매각 허가를 받아야 되느냐? 주무관청은 어딘가? 또 주지성과 총무성이 5천만 원 공사한 것은 유치권이 성립하는지 자 물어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21에 97.
이게. 자, 한번 보세요. 김해 상동면 우계리가 좋은 데입니다. 종교시설에 6,000평에 300평의 건물이 있다. 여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좋다, 그죠? 아주 뭐 깨끗하게 정돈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잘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지금 49억이 20억까지 막 떨어집니다. 떨어지죠. 떨어지고 지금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죠. 좋죠. 종교용지, 종교용지. 해서 지금 건축물 대장을 보면요. 보면은 이게 이제 법당 해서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대지가 종교용지가 된 겁니다. 종교용지 되고 있고, 요거는 이제 계획관리지역이니까 뭐 나중에 바뀌어도 되죠. 절 낙찰 받아서 되는데 소유자 누구죠? 소유자가 이게 안시고 대시고 뭐 이런 게 개인 같다, 그죠? 개인 같네. 개인 같고, 개인 같는데 여기 쭉 보면은 유치권이 여기 있네. 대시 총무성이네. 총무성의 진술에 의하면은 제시의 건물 식당 내부 공사에 5천만 원의 공사비를 주지성과 총무성이 부담하였고, 제시 건물 내부와 외부 조경공사 여러 군데를 했다. 자, 이것 가지고 이제 유치권을 5천을 달라 이 말입니다, 지금. 자, 될까 안 될까요? 일단은 여기에 조씨하고 점유하는 건 맞아요. 주지성이 하니까. 그럼 이 사람들이 이제 5천만 원 건물 식당 내부에 공사를 했는데 요거를 유치권으로 신고했다. 이야기입니다. 제가 답변을 줬네, 옛날에. 김해시 우계리 종교시설은 소유자가 재단법인이 아니다. 소유자가 재단법인인 경우에 매각무 매수에 주무관청 승인이 없으면은 입찰분 10% 몰수가 되고 매각 불허가 되는 조항이 있는데 본건은 전혀 언급도 없기 때문에 주무관청 승인은 필요 없겠고, 유치권은 유치권 신고서를 봐야 되는데 판단이 어렵습니다만은 일단 집행한 현황조사서에 언급은 되고 있어 점유를 하지 않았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 건물의 가치 증가에 해당되는지 여부에서는 다툼의 소지는 있지만은 아마 3심까지 소송해봐야 되겠지만은 일부는 유치권 인정받을 수 있겠지만은 법사가에 비해 소액으로 큰 문제는 아니다. 그래서 건물의 가치 증가가 아니다. 증가가 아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아까 절에서 뭡니까? 이 두 분이 임대차 계약서를 했으면 제일 좋겠죠? 안 그래요? 임대차 계약서는 뭐가 있습니까? 원상회복 조항에서 제일 좋은데 냈습니까? 안 냈습니까? 임대차 계약서를. 자, 냈습니까? 안 냈습니까? 안 내잖아, 지금, 그죠? 안 내니까 요거는 이제 건물의 가치 증가 아니고는 안 됩니다. 보통은 내부 인테리어 가지고 유치권이 성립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예를 들면은 엘리베이터를 올렸다든지 1억 주고 엘리베이터를 뭐 이게 4층 건물에서 하나 달았다, 뭐 이런 거는 유치권이 가능해요. 근데 이제 안에 내부 인테리어 한 거 이거는 유치권이 성립되는 건 거의 없다 보고 낙찰 받으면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자, 요까지 오늘 교재고요. 지금 이제 화면 조금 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유치권이 진행되는가 봅니다. 유치권이 신고된 게 몇 개 있죠, 지금? 유치권이 여지 있는 물건. 자, 검색을 하니까 여기에서 몇 개 나올까, 지금? 379개 나옵니다. 많이 나온다, 그죠? 많이 줄었네. 자, 유치권이 신고된 물건 검색. 자, 379건 있는데 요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유치권을 공부를 3일 했으니까 많이 배웠습니다. 배웠고 돈이 될 거를 저도 찾아올 거고 여러분이 찾아가고 질문하는 시간으로 좀 다음에 첫 시간은 그래 해보겠습니다. 찾아올 수 있죠? 우리 그 온라인 반은 단체 카톡에다 올려주시면은 그거를 보고 해석하는 시간 1시간 하고 내가 찾은 거로 한 2시간 하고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인당 한 것씩 찾아옵니다. 한 것씩. 할 수 있어요. 돈 되겠다 싶은 거, 물어봐야 되겠다 싶은 거 하나씩 찾아가지고 질문을 해주길 바랍니다.
370건 중에 언제
할 수 있겠죠? 어? 질문이 어렵습니까?
379건 중에 언제?
한 건. 내가 낙찰받을 거 한 건. 자기 수준에 맞게 실제로 한번 받아보면 좋겠다. 좀 물어보면 좋겠다. 이런 거 한 건 찾아가지고 좋은 거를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질문도 받고 또 내가 찾은 것도 같이 또 풀어보고 막 그런 시간 하도록 합니다.